한일어업 협정할 때 일, 어, 협정한 후에 이천 년 구월 십구일 날 일본 모리 요시로 총리가 독도가 일본 땅이라고 했는데도 김대중 대통령은 항의 한마디 안 하고 묵인하고 넘어갔습니다. 그래서 점점 국제법으로 불리해지고 있다. 국제법으로 유리하게 하기 위해서 독도 연구 많이 하고 사람이 많이 들어가 살고 사람이 살 수 있도록 관광지도 개발하자. 또 바다 뺏기는 걸 어업협정 파기해서 재협상해서 그만 뭐 독도를 배, 배타적 경제수역 기점으로 선포를 하든지 이런 방법으로 해가지고 바다를 찾아놔야 되지. 바다가 지금 공동수역 안에 독도가 있다 하는 거는 다른 나라에서 볼 때는 한국이 한국 땅 아니라고 인정하는 꼴밖에 안 된다. 나는 그래 생각을 합니다. 여러분들 생각도 아마 거의 같지 싶, 싶습니다. 이거 뭐 자꾸 항상 여기에 와서 시간에 쫓기 가지고 할 말도 제대로 못하고 또 자리 비켜야 되고 하는 이런 심정이 나는 항상 아쉽습니다. 여기뿐 아니라 뭐 서울에 가서 세미나를 해도 맨날 그렇습니다. 나는 시간에 쫓기기 위해서 제대로 못하고 마치고 멀리까지 참 교통비 들어가면서 했는 게 아쉬운 마음이 참 많습니다. 자관 여러분들 요 제가 쓰는 글 읽어보시고 뭐 잘못됐는 거 있으면 저한테 연락해가지고 제가 마음을 바꿀 수 있도록 그렇게 어, 조언을 해주시면 대단히 고맙겠습니다.
앉아서 그냥 그만.
감사합니다.
우리하고 관계도 있으니까. 근데 뭐 히틀러 이런 거 하면서 다큐멘터리를 엄청.